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커뮤니티 이벤트를 시작할 건데요. 음, 이 명사수의 약속, 이거는 이제 글로벌 헤드샷을 이제 다 채우면은 이 이벤트 종료 후에 이 프리미엄 도켓을 주거든요. 이 도켓은 이제 예, 커터마스터한테 가셔서 받으시면 됩니다. 이 글로벌 헤드샷을 완료하고 나서 종료하게 되면요. 이벤트 종료를 하게 되면요. 그리고 이제 이 헤드헌터는 이제 내 헤드샷, 이제 활로, 예, 볼트와 활로 좀비들의 머리를 뚫어버리면 명사수의 석궁 설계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명사수의 석궁을 설계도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자, 헤드샷 백 번을 성공할 시 이제 명사수의 활 설계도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반 좀비도 되고 이렇게 volatile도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헤드샷이 올라가긴 해요. 그래서 이제 뭐 나이트워커는 아무래도 좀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뭐 일반 좀비나 헤드샷으로 이제 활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일반 좀비 아무래도 이제 활 데미지가 음 이제 시작하신 분 얼마 안 되신 분이나 이제 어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헤드샷 하기 힘드시면은 난이도를 좀 낮춰서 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하는 난이도는 예, 악몽이라서요. 자, 이런 식으로 훌륭합니다. 현상금 사냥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저장소를 확인하세요. 보상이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석궁을 설계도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이 컴파운드 석궁은 이제 팔로잉이라고 팔로잉 디엘씨를 이제 따로 이제 구입을 하셔서, 예, 하셔야지 이 석궁을 얻으실 수가 있어서, 음, 팔로잉 없으신 분은 아마 이거, 음, 못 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바로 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요 앞에 두 마리가 있는데요. 두 마리 헤드샷을 하고 어, 게임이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벤트 성공을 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명사수의 활이 들어왔네요. 설계도가. 음, 어디 한번 이 명사수 활하고 명사수의 석궁을 제작을 해봐서 한번 보-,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주의할 점은 이제 이렇게 제작할 때, 음, 이렇게 보자크 활이나 뭐 좀 중요한 이벤트, 뭐 한정 이벤트 활 같은 거 이제 여기에 이렇게 이것도 다 포함돼서 제작이 돼서, 음, 상점에서 파는 활로 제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 우선은 제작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제작을 했는데요. 헤드샷 뭐 이렇게 있고, 음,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 어, 이거 왜 안 돼? 네, 이런 식으로 전기화살, 불화살, 폭발화살, 일반 화살 이렇게 있고요. 자, 석궁, 명사수의 석궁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있어요. 들어갈게요. 석궁도 마찬가지 스틸볼트, 독볼트, 충격볼트, 스턴볼트, 음, 알 버튼 누르셔갖고 이제 원하시는 속성으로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석궁은 이제 말, 이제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팔로잉에서 이제 기본 석궁을 얻으셔갖고, 음, 하셔야 하기 때문에 기절이다. 활차기. 자, 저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